이제 뭐 수사를 해나가면은 그 수사를 한 번도 안 했잖아. 거기에 대한 수사가 이루어진 적은 없잖아. 기자들이 추정만 했지. 수사가 되면 좀 달라지겠지. 제일 좋은 거는 검찰이 다 해야 되는데 특별검사까지 갈 겁니다. 할 때 좀 잘해서 뇌물로 엮어도 되는 건데 뇌물로 좀 엮어가지고 하고 이래야 되는데 거기까지는 부담스럽고. 김수남 청장이 TK잖아. 그러니까 박근혜 어차피 이렇게 됐으니까 저 버리는 카드인데 박근혜를 좀 조짐으로써 국민들을 조금씩 달래가면서 TK 보수 세력들의 시간을 좀 주기 위해 가지고 하는 그런 고려도 좀 있지 않았나 싶어. 잘 수사가. 박근혜, 처음에는 박근혜와 최순실을 분리하려고 하다가 야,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하니까 이제는 박근혜와 보수 권력을 분리한 거지. 그래서 뇌물을 넣어놓으면은 박근혜가 나갈 수밖에 없어요. 부패 범죄로 이렇게 되면 조사도 뭐 안 받고 뭐 이렇게 뭐 재판을 기다리면서 대통령직을 할 수가 없거든. 아, 진술 다 받아가지고 다 엮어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러니까 저거를 뭐 뇌물로 엮지를 못한 게 아닌가. 그리고 이제 특검의 몫으로 넘기면서 검찰은 이제 이거 할 만큼 했다는 식으로 해서 이제 엑시를 하는 거 아닌가. 그냥 이 상황이 됐으면은 검찰이 가서 적극적으로 해야 돼. 그리고 야당에다가도 이거 우리가 제대로 수사할 테니까 특검 운운하지 마라. 응? <clears throat> 하는 거 봐라. 이거 여기서 이거 안 끝나겠는데. 나는 그거 벌써 재단법인이 딱 보니까 그림이 쭉 그려지던데, 이게. 뇌물을 재단법인으로 받아먹는 거야. 그 원래 재단 하던 사람이잖아. 직업이 원래 재단 운영이잖아.
뭐 육영재단, 뭐 영남대재단, 뭐 이런 거.
직업이 원래, 어? 직업이 원래 재단 아니야, 재단. 그래서 야, 송희양이 가지고 이제 흔들어대는데 야, 이게 이제 내가 완전히 이 여권이 전체적으로 붕괴되는구나 딱 싶더만. 청와대 민정수석실하고 조선일보가 싸우면은 저거는 그냥 붕괴된다, 붕괴를 의미하는.
아, 그렇죠.
왜냐면 저기 대통령이 나서 딱 조정을 해야 되거든. 참 사람들은 뭐 우병우가 뭐 천하의 아주 나쁜 놈이라고 하는데 글쎄 뭐 김기춘에 대해서 그런 평가 내리는 거는 나도 그 사람 잘 모르고 뭐 유신 때 중앙정보 수사국장 하면서 사람이 고문도 많이 하고 했다니까 뭐 그런 사람이 어떻게 지금까지 이렇게 서바이브 할 수 있다는 자체가 나는 정말 대한민국 실망스러운 부분인데, 야, 우병우는 어떻게 다 저판에 끼어가지고 아까운 사람이야.
진짜 그 처음에 서울에 내려오라고 전달했을 때 그때 내려왔으면 지금까지는 안 왔을 텐데.
그럼 박근혜는 멀쩡했지. 박근혜는 멀쩡했지.
참 그랬을 수도 있겠다.
저게 고용 때 이성한이가 최초로 제보자들 아니야.
네.
걔들이 조선일보랑 청와대랑 싸우는 거를 보고 조선에다가 준 거야.
그렇지.
근데 저 싸움이 신속히 종결됐으면 못 줬어.
네.
왜냐면 저거를 최순실이 인연이 아주 마음에 안 들고 나쁜 년이라고 생각하니까 한번 조져야 되겠다 마음을 먹었는데 이놈들이 워낙 세니까 어?
아.
조금 더 있다가 정권 말기나 돼서 꺼냈을지 몰라요. 근데 저 싸움이 장기화되면서 조선이 궁지에 딱 몰리는 것 같으니까 추가 보도가 짝짝 안 나오잖아. 그리고 문재인 정부는 자기 정부에서 대통령을 구속 기소한 게 아니다. 아니, 문재인 정부가 박근혜 대통령을 기소했다. 상당히 부담이 많죠. 저것도 사실은 황교안이 잘못한 게 특검 수사기관을 연장 걸어주고 검사 파견을 늘려주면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처리를 특별검사가 아니라 놔뒀어야 돼. 저거를 검찰로 끌고 가는 것 자체가 그 양반이 공안 이런 것만 해봐가지고 이런 부패 사건이 법정에 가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한 컨셉이 없는 거야.